안녕하세요. 코코냥이입니다. 존슨앤존슨에서 2024년 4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발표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2024년 4분기 매출은 225억 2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5.3% 증가했다고 하며 순이익은 34억 3,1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7% 감소, 영업 매출은 6.7% 증가, 조정된 영업 매출은 5.7% 증가, 주당 순이익은 1.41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7.1% 감소했다고 하며 희석 주당 순이익은 2.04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0.9% 감소했다고 합니다. 나라별 매출을 보면 미국은 132억 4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0% 증가했고 국제 매출은 93억 1,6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0.7% 감소했습니다. 부문별 매출을 보면 혁신의학 부문은 143억 3,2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4.4% 증가, 의료기기 부문은 137억 2,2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6.7% 증가했습니다. 회계연도 2024년 총 매출은 888억 2,100만 달러로 전년 대비 4.3% 증가했다고 하며 순이익은 140억 6,600만 달러로 전년 대비 5.6% 증가, 영업매출은 5.9% 증가, 조정된 영업매출은 5.4% 증가, 주당 순이익은 5.79달러로 전년 대비 11.3% 증가했다고 하며 희석 주당 순이익은 9.98달러로 전년 대비 0.6% 증가, 잉여현금 흐름은 198억 달러로 전년 대비 증가했다고 합니다. 존슨앤존슨 CEO인 호아킨 두아토는 존슨앤존슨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해였으며 강력한 성장, 빠르게 진행되는 파이프라인, 그리고 혁신에 대한 산업의 선도적인 투자로 특징 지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질병 중심 접근법을 통해 다발성 골수종, 폐암, 염증성 장질환, 심부전 등 미충족 수요가 있는 다양한 질병에서 치료 표준을 개선하고 있으며 당사의 강력한 재정적 기반, 차별화된 포트폴리오, 강력한 파이프라인을 통해 지속적으로 높은 성장과 혁신의 속도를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존슨앤존슨에서 이번 분기에 발표한 회계연도 2025년 가이던스를 보니 영업매출은 2.0%에서 3.0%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며 총 매출은 892억 달러에서 900억 달러로 0.5%에서 1.5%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희석 EPS는 10.50달러에서 10.70달러 범위대로 5.2%에서 7.2% 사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존슨앤존슨의 4분기 실적을 보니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증가하였으나 순이익 EPS는 감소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존슨앤존슨의 이번 분기 컨센서스를 체크해보니 매출 EPS 모두 예측치를 상회했네요. 그리고 존슨앤존슨의 4분기 대차 대조표가 아직 안 나와서 24년 3분기 대차 대조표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유동자산, 즉 짧은 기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이 532억 4,900만 달러라고 하며 유동부채, 즉 1년 이내에 상환해야 하는 부채는 517억 5,900만 달러라고 합니다. 유동자산으로 유동부채 커버가 가능한 상태이며 총자산 대비 총부채 비율을 계산해보니 약 61% 정도 되네요. 그리고 실적 발표 후 존슨앤존슨 주가를 한번 확인해봤는데요. 145.27달러로 실적 발표 후 주가가 거의 동일했습니다. 이번 분기 실적 발표 때는 어닝 서프라이즈인 모습을 보여주긴 했으나 강달러의 영향으로 EPS 전망이 예상을 소폭 밑돌아서 주가가 크게 상승하지 못했다라는 말들이 있네요. 여전히 주가가 지지부진하지만 건선 치료제인 스텔라라 복제품과 경쟁을 대응하기 위해 신제품을 출시함에 따라 하반기에는 매출과 주당 순이익이 1분기에 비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하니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코냥이었습니다.